옥수수요, 옥수수. 옥수수 들으래. 옥수수 들러 오세요. 같이 드시게요.
아니, 꽃이 이쁜 꽃인 게 한번.
네. 네.
아.
응.
아이고, 저 주실라고?
이제 꽃, 예, 꽃 하나 있노.
아버님이 이러신다는 게. <laughs> 그러게 그냥 가다가도 이렇게 인사를 한다는 게, 이런 것 같은 게.
<laughs> 예.
<laughs>
<laughs> 저희 아버지 좋으셔, 확실히.
어이구, 이러셔.
아, 맨날 그러신다고?
네, 자상하셔요.
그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자상하셔.
네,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으셔.
네. <laughs>
인간도 좋아하시고. <laughs> 아니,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죠.
안녕히 가세요.
예, 아니, 그거죠. 한번, 예, 재밌게.
찌푸리고 살 필요가 없어. 이거 얼마 안 살면 우리가 죽는데.
맞아요. 찌푸리고 살 필요가 없어.
찌푸리고 살 필요가 없어.
<laughs> 수레국화도 꽃이 이뻐요. 너무너무 좋으시다고 또 가시네. <laughs> 진짜 여기 꽃 이거 다 이쁘게 폈다. 아버지네 집은. 수국도 이제 이렇게 우산이라도 쓰고 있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여기 아버지랑 어머니 뵈러 왔는데, 어머니는 지금 아침 8시인데 8시 좀 됐는데도, 오, 튤립이 이렇게 튤립이 씨를 맺히네요. 아버지? 튤립 씨 맺혔어요? 아, 튤립 씨 맺힌 건 또 몰랐네.
씨를 구분으로 하는 게 구분.
구근인데요. 씨에 맺힌 건 뭐예요?
아니야, 씨를
화씨? 씨 이쁘네. 비 왔어도.
어머니는 그냥 미용실 가셨네. 일찍.
어,
<laughs> 아, 저 패랭이 꽃이야?
응.
자, 아버지가 패랭이 꽃 이쁘다고 찍으라고.
어디,
저쪽도 이쁘인데 뭐. 이 꽃도 예뻐요. 이 꽃 이쁜데
이렇게 해놨어, 지금.
몇 개 해놓으셨대요. 저 주신다고. 이 도라지도 꽃 피려고 하는 거고. 많이 지긴 졌네. 예쁘더라고. 이렇게 이거 이게 다 일일이 묶어 놓으셨네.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꼼꼼하세요. 이게 아버지 만든 것 좀 보세요. <laughs> 주신다고 이렇게 또 세덤 종류랑 이렇게
벽을 치는 채송화.
채송화, 뭐 겹채송화 씨 이렇게 해놓으신 거 있죠. 지금 이렇게 다육이랑 지금 삽목 그거 이거 삽목 하셨구만.
소명에는 뿌리 내렸어.
아,
사랑하는 거.
또 여기는 뭐 지금 빈탕이에요?
여기도 했는데, 달팽이들 다 먹어버렸어.
달팽이 <laughs> 먹었대요. 민달팽이가요?
근데 또
저희 집 이거 뭐예요, 아버지? 이거 그거네. 쌈채소?
이렇게 뭐라고 하더라? 이름이
뭐 비트 뭐 그런 것도 있고 막
비트 같은 거. 아니, 비트는 아니고,
비가 오네. 지금 수국 작년에 삽목한 거
재작년에 한 건데.
재작년에?
응.
저놈이 재작년 아니에요?
아니,
그럼 많이 크긴 컸네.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거의 막 다 살리는데 여긴 많이 죽은 편이네. 지금 이제 수국 이거 저희 가게에다 심으려고 미리 딱 준비하는 건데, 여기서 한 2년 정도 더 키워도. 토마토도 저기 심으셨어요?
어?
토마토?
그건 됐지만, 상추 그거 씨 받으려고 놔둬.
여기 상추 씨 받으려고 놔두셨대요.
저희 집 이렇게 시골이에요. 뻐꾹 뻐꾹 뻐꾹새도 울고. 이렇게 이건 그냥 마늘인가요, 아버지?
이건 그냥 마늘이고, 아니,
마늘, 고구마예요, 그거?
고구마 순 뜯어먹으려고 이렇게.
순 뜯으려고요? 고추, 토마토, 요 방울토마토요?
방울토마토.
고추는 그냥 꽈리고추예요. 무슨 고추? 비 많이 오는구만.
아니야. 이것이 코끼리 그 마늘이.
저쪽 토마토는 그냥 똑같은 토마토요? 이것도 쌈채소인갑다?
아까 저 씨 받는 거, 저 씨 받으려고 했던 그거야.
예. 상추. 비 오니까 들어가시게요? 지금 저희 아버지는 국화 삽목하고 계세요. 지금 아버지가 이거 국화 어머니가 해주시라고 그랬다고 삽목하신대요. 양귀비도 이렇게 피는데 이게 지금 범의꼬리풀도 여기서 많이 나네요. 여기 이렇게 양귀비도 피는데 수레국화도 피고 저희 아버지 정원만의 나름의 특징이 있어. 이건 풀이네. 이거는 제가 아버지 씨 갖다 드렸는데 아버지 이렇게 잘 키우시는데 저는 또 거의 다 죽였어요. <clears throat> 제 건 다 죽었어요. 거의 몇 개 안 사고. 이거 2년생인가 봐요. 아니 2년 만에 피더라고.
그러지, 작년.
그치.
작년에 가을에 피어나가지고, 밑떨어지는 가을에, 그 풀, 그 풀.
이거 풀이네, 풀.
뭐야.
뽑아야 돼.
아, 그 속에는 다리야, 숨이 속에.
이거 노란색 장미 생각보다 이쁘다. 다 져버렸네. 저희도 장미 예쁘게 폈었는데 지금 나리가 이제 곧 피겠네요.
그건 백합, 백합
<clears throat> 아, 이거요? 우단동자.
이제 안 맺었어?
백합.
그 뭐라, 이름, 알려?
나리죠, 나리. 비 오는데도 이렇게 물 주시네요. 저희 아버지. 저 이제 삽목 하신 거.
꽃 이쁘지?
돈으로 따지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근데 제 아버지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 좋아해요. 가지고 이웃분들도 드리고, 또 이거 카랑코에인데 여기도 해놨네. 3개.
아, 보물. 보물.
다 오시면 드린대. 손님 오시면. <laughs> 재밌지 뭐. 누나분들도 여기 오셔야 되겠네. 드리게. 아버지 정원은 살짝 볼품 없는 듯 해요. 막 돈을 막 투자한 정원이 아니라. 근데 또 이렇게 오면 의외로 예쁜 게 있어요. 가지고 얻어가고 싶은 게 있어. 나름 품앗이로 얻어오시고 드리고 한 거. 이것도 예쁘네. 뭔가 몰라도. 요거 예쁘더라고요. 아버지 심으셨네. 나 이거 나중에 얻어가야 되겠네. 옥수수요, 옥수수. 옥수수 들으래. 옥수수 들러 오세요. 같이 드시게요. 저희 아버지도 이름도 모르신다고 하면서 하는데, 지금 이게 씨 뿌려 놓으신 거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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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저거, 저거. 근데 요게 그거, 이거예요. 이 꽃. 이거, 이거, 요거. 되게 겨울까지 월동도 되고, 이제 씨앗 뿌려서 다시 난다고요, 아버지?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다고, 너무 예쁘다고 갖다 심으래요. 그래서 작년부터 심으라고 했는데 지금 해 놓으셨어요. 그 모종. 그리고 아까 저렇게 조그마한 거 갖다 심으면 되니까 요거 이런 거 심으면 되잖아요. 누나분들도 마음에 드시면 제가 딱 준비해 갖고 드릴게요. 아셨죠? 저희 어머니가 이 장미 색깔이 예쁘다고 잘 좀 키워달라고 하셨대요. 밖에서도 봐야 예쁘죠?
저희 집도 지금 많이 폈어요. 이거 피면 향이 좋다고요?
그치, 이거 백합과 같이 백합꽃 마냥 그런데
그냥 색깔 진하네.
이거는 노란 놈 저.
이거 그냥 백합 필 때 다시 또 찍어야지.